복된 아침 시편 23편 말씀 함께 암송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6장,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446장 찬송입니다. <clears throat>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6장, 요한계시록 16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절 먼저 읽습니다. 계시록 16장 1절로 11절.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같이요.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15장에 이어서 오늘 일곱 대접이 이렇게 하나씩 쏟아지는 그 장면들을 이야기합니다. 심판의 때가 되었고 심판을 통해서 나팔이 불릴 때와 마찬가지로 대접이 하나씩 하나씩 쏟아질 때에 바다, 강, 그리고 종기, 그리고 뒤에 가서는 또 결국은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더라. 이 비참한 이야기를 그렇게 사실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이렇게 우리 모두에게 쏟아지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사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보면 어떤 일들을, 예를 들어서 뭔가를 하지 않았을 때 벌을 받는다, 이런 경우들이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집에서 숙제를 안 하고 있다가 어머니에게 혼난다. 어머니에게 혼나는 걸로 끝나지 않고 학교 가면 선생님에게 혼난다. 요즘은 좀 그런 게 덜한 것 같으면 예전에는 학교 가면 몽둥이로 다 얻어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얻어맞는 것을 뻔히 압니다. 뻔히 알매도 불구하고 숙제를 안 하는 사람이 있죠. 그렇게 안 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 놓고는 결국 어떻게 하는가? 가서 이걸 얻어맞고 저렇게 얻어맞고, 또 학교에서 그 반에서도 옛날엔 그랬지 않습니까? 성적이 얼마 다른 반하고 비교해가지고 성적이 떨어지면 그날은 막 선생님이 몽둥이 들고 막 온 학생들이 다 한 대씩 얻어맞는 것입니다. 연대 책임처럼 그래야 했죠. 마치 그런데 심판의 때에 있어서 숙제를 다 해놓은 사람, 그리고 그때를 기다리며 준비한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준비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오늘 여러 가지 무슨 재앙의 이야기를 하지만 어찌 보면 이 재앙과는 크게 해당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준비하지 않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 지금 이 이야기는 엄청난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면 이 조그마한 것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계속 이야기하는 대로 하다가는 결국 그 조그마한 것 때문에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잡초를 그냥 내버려 두면 아이고 뭐 저것도 지가 자라라고 자라는구나 해서 놔두면 결국은 어떻게 해요? 그 잡초가 가라지가 알곡까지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죄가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게 되면 사망을 낳는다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의 조그마한 욕심을 내버려 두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이 조그마한 것들이 결국은요, 뭐까지? 자기 인생까지 망치게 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신앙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보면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쏟는데 2절 첫째 천사가 와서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애굽 출애굽할 때에도 이런 사건들이 있죠. 겹쳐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그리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어떻게 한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들이, 서야 하는 이들이 타협한 것이죠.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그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그래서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사람은 막 자기의 혀를 깨물었다 하잖아요. 그 고통이 심하다는 것이죠. 3절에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이 그 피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고, 그 다음 4절 셋째 천사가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좋아하고 내 몸뚱아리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당연하게 바다에 있는 물고기 잡아먹는다 생각했는데 모든 생물이 죽게 되고, 강과 물의 근원이 물이 당연히 흘러야 하고 우리로 마시게 한다 생각했는데 그것이 피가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리고 있던 것들이 사라진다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 바다로 말미암아, 강과 물 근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던 물과 모든 생물들이 다 죽고 없어지기 시작하더라.
자, 이때에 5절부터 보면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한 것은 의롭다 합니다. 6절에도 끝에 보면 이렇게 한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고요. 7절에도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이 심판에 대한 약속을 이미 했다는 것이죠. 했기 때문에 요대로 하는 것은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줬다는 것이죠. 어떤 기회? 회개의 기회를 줬고 말씀을 통해서 늘상 가르쳐 줬는데도 불구하고 우상을 선택하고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고 결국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이들에게 심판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의로운 것입니다. 이것은 참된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인죄를 저지르는 사람에게 법원이 무죄를 선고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실제 판결을 어떻게 합니까? 그에 합당한 판결을 하는 것은 합당한 것이고 의로운 것입니다. 그렇게 나쁜 짓을 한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은 합당한 것입니다. 어제 그 신문에 뭐 그런 이야기가 났지 않습니까? 성폭행을 하려는 사람의 이 혀를 꽉 깨물어 가지고 혀가 이렇게 <clears throat> 좀 잘려졌던 <clears throat> 사건이 있었는데, 이전에는 그것을 죄로 봐가지고 집행유예를 내렸었는데 이제 할머니가 되어가지고 다시 법원에 다시 했는데 이번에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봤습니다. 나쁜 사람이 벌 받는 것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결국은 심판인 것입니다. 이 성경이 가르치는 바이죠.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죽는다, 사망이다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법이 집행되지 않으면 의로운 것이 아니죠. 말한 대로 시행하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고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이 공의와 사랑이 늘 두 개가 같이 함께 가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죄 지은 사람 죽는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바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 죄 지은 자의 죽음에 대한 공의를 법대로 하는 공의와 그리고 그 법대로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보낸 사랑으로 이 역사가, 이 성경이 그렇게 진행됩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었지만, 그러나 마지막 심판은 어찌 보면 무자비한 심판입니다. 왜입니까? 바로 그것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셨고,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맞는다, 그러면 얻어 터진다, 그러면 깨진다, 그러면 병든다, 그러면 못 먹는다, 그러면 못 가진다, 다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있는 마지막 심판은 어찌 보면 무자비한 심판처럼 보이지만 그 심판은 의로우십니다. 의로우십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신원하는 기도의 소리가 있다 합니다. 아벨의 소리가 땅에서 부르짖는다. 순교자들의 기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믿음으로 살았던 그들이 고통당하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래서 우상숭배를 막 억지로 강요하고 그렇게 죽였던 그 사람들, 그들, 그 악한 세력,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죠. 분명히 심판이 있기에 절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잡초를 하나씩 뽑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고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이거 해결해라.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리고 그 우리에게 참으셨던 그분을 생각함으로 우리도 참고 인내하자. 그렇게 하면 이길 수 있는데, 아니면 오늘 이 문제 앞에서 우리들도 다 짐승의 표받고 신앙 팔아먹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심판의 자리까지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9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넷째 천사가 해의 권세를 받아가지고 불로 사람들을 태운다 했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사람들이 태양으로 말미암아 피해를 보게 됩니다. 지금도 온도가 조금만 높아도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태양이 조금만 가까워지거나 조금만 멀어져도 이 지구는 감당을 못합니다. 감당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권세가 태우는 태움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재앙들이 시작되는데 문제는 뭔가 하면, 사람들이 어떤가 하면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또 회개하지 않더라는 거죠. 회개하라고 이런 재앙들이 임하고 있는데 이 재앙들과 이 하나님의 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도 도리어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오늘 11절에 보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행위를 회개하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바로가 점점 완고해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하나 보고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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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보내겠다 해놓고는 또 마음이 완고해지고 강팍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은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 심판이 반복되고 지속되고 있을 때, 시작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메시지는 뭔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라는 것이죠. 여러 세계 방방곡곡에서는 정말 이 지구의 시계가 마치 종말을 향하여 가고 있다. 그래서 12시가 되면 딱 끝나는데 지금 벌써 11시 59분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죠. 모든 것이 어디로 가는가 하면 심판의 방향을 향하여 가고 있다. 날씨를 봐도 그렇죠. 자연재해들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인간이 만들어가는 우리의 전쟁, 또 땅에 일어나는 지진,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마지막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태움을 당한다. 이것을 어찌 보면요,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핵폭탄을 하나 누르면 다 고스란히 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순간에 어떤 방법에 어떤 일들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있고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 깨어있고 준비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오늘 회개하는 것이고요, 오늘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고, 그래서 주님의 심판은 분명히 의로운 심판이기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절제 있게 살아가고 또 선한 것으로 자꾸 심어나가야 되죠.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들이 자꾸 완고해지지 않도록 주님의 오심이 가까움을 볼수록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을 자꾸 기경하고 자꾸 부드럽게 해서 말씀을 받을 때에도 말씀 그대로 받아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자꾸 완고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 해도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그 말씀 앞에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고, 그러니까 10절 마지막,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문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죠? 그 다음에 11절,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그들이 회개했다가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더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어찌 보면 이 아픔과 이 모든 것이 어떤 것입니까? 회개 없는 고통의 결과가 바로 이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루 살아가면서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마지막 때가 찾아오지 않습니까? 개인의 죽음의 때도 찾아오고 또 인류의 종말도 분명히 올 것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의로 심판하시는 것은 옳으신 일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 이들 가운데 주는 분명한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완고하지 말고 선을 행하며 그리고 절제 있는, 하나하나 내려놓을 수 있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리고 인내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가 있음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아갈 것을 가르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애굽에 내렸던 재앙들을 동일하게 이 마지막 때에 내릴 수 있다는 그 경고를 우리가 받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비방하거나 회개를 포기하거나 짐승의 표를 받거나 우상에게 경배하는 어리석은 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시작하는 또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가는 걸음과 또 진행되어지는 모든 예배와 또 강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기회가 되게 하시고 이 일을 위해 섬기시는 많은 분들, 교사들, 그리고 식사를 준비하는 분들, 그들의 귀한 섬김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으로 갚아 주옵소서. 역사하시고 또 이 아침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가장 좋은 은혜, 주님을 가까이 하며 은혜, 오직 주만 바라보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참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거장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뜻 가운데 서게 하시고 주님 말씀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